후끈합니다. 우리의 둘째 날. 어떻게 우리 진짜 걷지를 못하네.
괜찮아, 이 사람.
쩔뚝 투어. 가방에 주렁구 주렁구. 어제 뽑은. 저희는 지금 웨이팅 중입니다.
또 한 입 몰래 먹는 건 괜찮잖아? 이러다가 벌금 받을 수 있어. 게다가 금액도 꽤 커서 여행 며칠간 써야 하는 돈을 한꺼번에.
이거는 토마토 라면인데 마카로니로. 너 근데 마카로니 좋아해?
나? 어.
오케이.
너는 별로 안 좋아해?
진짜 먹어보고 싶었던 똥윤형.
알죠? 응. 진짜? 야, 진짜 우리 같이 오사카 가서 거기에 토마토 라면 좀 먹어보면 안 돼? 아, 빨리 먹어봐, 얘들아.
진짜 먹어봐. 난 이거 먼저 먹어볼래.
거기 맞아, 숙소. 어때? 별로.
아.
진짜?
<laughs> 와, 이 흥건한 뭐임?
숙소에 바로 옆에 있는 거야.
아.
근데 계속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을 웨이팅이 장난이 아닌 거야.
와, 이거 뭐야?
떼줘.
진짜 맛있는데?
완전 맛있어. 근데 네가 되게 뭔가 네가 별로라니까 나도 별로야.
아니야, 맛있어, 먹어. 가세요.
네.
합성문은 어떤 거 같아?
나쁘지 않네. 우리가 한국인이 아니어서 그런가?
근데 진짜 현지인이랑 가고 싶어. 그러니까 이러면은 진짜 그 구글 맛집 가면 안 돼, 그치?
응.
난리 난리 손이 죽는다는 여자 나는 얼음으로 붙이고 있는데도 난리가 났다고.
아, 너무 웃겨. 채통이랑 사진 좀 찍어줘.
오케이. <laughs> 찍어야지. 아, 찍을 건 찍어야지. 많이 짧아 보이는데 괜찮아?
귀엽네. <laughs> 움파룸파 똑같아.
진짜 제 진이보다 더 빨라.
야, 나 진짜 얘들아 부럽다. <laughs> 나도 맨발로.
<laughs> 그냥 차라리 네가 내 발로 가는 건 어떨까? 진짜 맛있겠다. 내 이거 사르트. <laughs> 야, 먹어보자. 엄청 맛있게 생겼습니다. 하얗게 싫어요. <laughs> 이제 먹어볼까?
맛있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어제 거기보다 500,000배 맛있는데?
야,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또 살까? <laughs>
또 사자. <laughs> 야, 사 먹길 잘했다. 진짜 맛있다, 이거.
행복해. 홍콩에서 먹은 것 중에 최맛집.
진짜 맛있어. 아, 머리가 왜 이래?
아주 맛있습니다. 베이크하우스 짱. 저기 진이 운동화를 사러 가볼게요.
야, 커피 맛있네. 저 진짜 운동화 신으면 날라다닐 거예요, 여러분. 말리지 마.
거짓말 하지 마세요.
말리지 마.
또 다리 아프다고 징징징징 될 거 뻔합니다.
또 징징? 왜?
화났어? 또 징징댄다 그래서?
아니야, 나 화 좀 안 내는 사람 아니야.
<laughs> 에, 난데.
야, 옌디가 화내면 되게 무서운 거 알지?
에, 난데. <laughs> 저희 일본이래. <laughs> 홍콩 지하철을 탑니다. 약간 승기 빵게르스.
야, 씨, 괜찮네. 아, 이거야. 어, 뜨끈뜨끈해, 엉덩이. 아, 너무 싫은데? <laughs> 기다려봐.
<laughs> 여기도야. 완전 신발이 넘쳐나고 있지만 짭일까봐 불안한 찐이. 이렇게 진짜 매장 같은 곳은 손님이 없습니다. <laughs>
야, 그래도 별로 안 비싼 거 같은데?
559? 이거 이번에 한국에서 파는 건데?
진짜?
응. 양말이 없어요. 찐이 양말을 사줘야 되는데. 사람들이 자꾸 벗고 다닙니다. Oh my god.
저 새 신발 사서 좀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
홍콩에 와서 뉴발란스 사는 여자. 우리 진이 날아다닐 준비 완. 세븐틴 체크인 뮤직비디오를 찍은 곳이고요.
체킹.
곧 저거 없어진다고 해서 온 김에.
네. 정말 다행이에요. 없어지기 전에 봐서. 야, 이렇게 나무 좀 봐. 와우. 와. 날씨 죽이네.
와, 진짜 나무 모임?
야, 날씨 봐. 날씨가
비 온다며.
주차장
이게 뭐 뒤로 가라고 했는데?
여기가 아닌 거 아니야? 반대편인 거 아니야?
모르지?
어.
좀만 기다려. 100% 맞을 거야. 진짜 안 와? <laughs> 진짜 안 와? 여기 맞아! 야, 진짜 예뻐. 마음에 들어. <laughs> 조금만 숨어봐.
Never leave me lonely.
근데 너무 예쁜데?
Trees all around us. I'll trade all this for you, for you.
힘듭니다.
Plus A2 비행기 overhead. 하늘 위 painting 계속 그려내. Floating in the heat waves. It's getting late, tell me what's The moonlight shines when I look in your eyes. Let's head up K-Town, 눈동자에 cheers.
우리 땀이 막 사진에 다 나오지 않겠지?
But 1, 2, gotta go to the gym. Then 3, 4, we can meet up again. 5 through 9, baby, just tell me when.
나름 괜찮지 않아?
But the real hot spot don't open to 10.
귀여워. <laughs>
Keep it easy, on and on and on and on. It's our season, on and on and on.
진짜 <laughs> 이런 열정. <laughs>
야, 이것도 서로 맞을 수 있게 할 수가 있는 거야.
맞아. 맞다 친구야, 고맙다. 그래.
야, 진짜 정말 다행이다.
<laughs>
이게
그래, 찍는다고 했는데 막 싫다 해봐. 한 사람이라도 싫어해봐.
그런 눈치 보고 이제 간다고 그냥.
나 이런 거 찍기 싫어 막 이래봐.
어.
어?
야,
진짜 만족하니?
나 만족해.
말해줘. <laughs> 다행이야.
뭐 없지 넓은 거.
야, 너 카메라 그거 필름 2개 챙겼어? 어.
응, 응, 응. 야, 즐거웠다.
여러분 여름엔 오지 마세요 여기.
여러분. <laughs>
<laughs> 절대 오지 마세요. 예쁘긴 하다 근데. 즐거웠다.
귀엽다. 근데 우리 이거 뭔가 흰자랑 찍고 싶지 않냐?
뭐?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느낌 있잖아. 기다려봐. 나 원우 좀.
오케이. 친구랑 진짜 잘 맞기 힘들다.
야, 필요 없네. 이게 진짜.
야, 야, 님들 힙합팀 졌다 그래.
이게 우리가
버논이 갖고 올걸.
아씨.
아!
왜?
너무 귀엽잖아. 보여?
헐. 아, 미쳤다. 헐. 어떡함? 아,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이런 거 찍고 싶은데?
야, 진짜 일하기 싫지 않냐?
일이 문제야? 열심히 피신해서 스타벅스를 찾아왔는데 그냥 몰매장이고 하원행방도 아닙니다.
<laughs> 파워냉방.
And YOHO.
언제
행복한가요?
네.
힘든가요?
미호?
<laughs> 힘듭니까?
아, 힘은 드는데 그렇게 짜증나진 않아요. 왜냐면 여행은 원래 이런 거야.
오른쪽에 더 볼 거 많다고 하긴 했어. 왼쪽일까? 나 헷갈려 이제.
아니, 오른쪽일 거야.
<laughs> 모르겠어.
와, 신기하다.
오, 좀 무서운데?
야, 좀 많이 꿀렁거리던데? 와, 야, 진짜 대박이다. 와, 으, 나 소름 끼쳐.
무서워.
와.
건물 진짜 높네.
야, 다리 괜찮냐? 나 발목 돌아갔냐?
아이스크림. 이것이 오트 초코 소프트 크림.
차가워.
달달하다.
우리 지금 이 당이 필요했어. 괜찮아, 괜찮아?
응. That's good. 아, 완전 진짜 애기들이 하는 행동이 똑같은 것 같아.
진짜 아기. 응.
나 집에 갈래.
<laughs> 나도 바꾸기 보고 싶어.
이래보고 싶어.
야, 나 너무 슬퍼.
Why?
여행이 안 끝났으면 좋겠어.
끝나야지 여행이지.
아, 넌 진짜 말을 잘해.
이게 일상이면은 재미없어져.
재미없어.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래. 나는 원래 홍콩 사람인데 한국으로 여행 간다 생각하고 돌아가야. 한국에서 36박, 아 뭐지? 236박. <laughs> 그리고 다시 돌아올 계획은 없다. 이런 마음으로 살라 그랬어.
야, 기가 막히네.
대박이지.
You're my favorite homie.
귀여워. 오잉?
Never leave me lonely. I'll save the last seat for you, for you. Chasing sunsets, palm trees all around us.
과연 얼마나 멋있을까요?
I'll trade all this for you, for you.
오, 겨울 좋겠다.
We go left, we go right. We could do this thing for life. Turn it up, put it down. Keep it coming back around. We go left, we go right.
오!
We could do this thing for life. Turn it up, put it down. Keep it coming back around. You're my favorite homie. Never leave me lonely. I'll save the last seat for you, for you. Chasing sunsets, palm trees all around us. I'll trade all this for you, for you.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찐이랑 맛있는 거를 먹을 거예요, 집에서. 저희는 너무 힘들어요. 이 아이가 없었으면 오늘 하루는 절대 못 살았을 겁니다. 오빠가 홍콩 갈 기분을 느끼라고 꼭 사라고 했던 선풍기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존나 길었어.
말 좀 예쁘게 해줘. 너 녹화 중이야. 나오지 마.
나 보여? 말이야 해?
안 되겠다.